근데 내가 진짜 태양이 될 수 있을까?
너, 너 그 엄청난 비밀을 아직도 모르는 거야?
뭔데?
너 이거 너한테 처음으로 알려주는 거야. 앉아봐. 어, 손 잡았다. 어, 어, 손 감고, 아, 손 모으고 눈 감아. 눈 감아. 간절히 바라면 태양이 될 수 있, 눈 감아. 간절히 바라면 저 하얀 달도 될 수 있어. 사실 네가 걸어올 때 반짝하고 빛이 났어. 해처럼 너무 눈부셨어. 두 손을 더 꾹꾹꾹 모아봐. 자, 이렇게 따라해봐. 태양이 숨으면 달이 찾고, 풀잎이 숨으면 바람이 찾고, 나비가 숨으면 노래가 찾고, 네가 숨으면
달이 찾고, 바람이, 노래가, 네가 숨으면 내가 찾지.
내가 찾지. 오, 잘하네. 한 번 더 할래?
태양이 숨으면 달이 찾고, 풀잎이 숨으면
바람이 찾고, 나비가 숨으면 노래가 찾고, 네가 숨으면
네가 숨으면 내가 찾지.
우와!
간절히 바랄 때 우리 꿈은 더 빛나고, 간절히 간절히 바랄 때 더 많은 꿈을 꿀 수 있어. 이뤄질까 의심 말고 안 될까 걱정 말고 믿어봐. 무슨 소리야?
이쪽으로 와, 위험해.
지금 사람들이 막 쓰러지고 있어. 한 사람, 또 한 사람.
죽었어?
전쟁이 난 것 같아. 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지켜준다고 했잖아. 저쪽으로 가보자. 아, 안, 안 되겠다. 너 이거 들고 먼저 가. 화살이 날아오면 이걸로 멋지게 막아.
그럼 우리 이제 또 못 만나?
아니, 아니. 어, 어, 보이지만 않는 거지. 항상 같이 있는 거야, 우리. 눈을 감고 내가 항상 옆에 있다고 생각해. 그럼 우리 언제든 만날 수 있어. 알겠지? 빨리 가.
이 목걸이가 널 외롭지 않게 해줄 거야. 난 하트셉수트. 이 칼, 이 칼 꼭 돌려줄게.
나는 조. 내 이름은 조야.
줘.
또 만나. 안녕. 내가 옆에 있어줄게. 무서운 일이 생겨도 한 번 한 약속은 반드시 지키니까. 내가 옆에 있어줄게. 이건 다 꿈일 뿐이야. 눈을 감고 생각해. 달이 지켜준다고.
모든 것이 변할지 몰라. 이제부터 앞으로도 우리 노래, 우리의 숨, 이 시간이 끝난대도 잊으면 안 돼. 내가 옆에
너를 지켜줄 주문 다시 만날 그날까지 기억해. 네가 숨으면, 네가 숨으면, 네가 숨으면, 풀잎처럼 태양과 달처럼 기쁨과 슬픔처럼 바람과 강물과 노래처럼 내가 찾을게. 찾았다.